안녕하십니까, 코베아 동탄점입니다. 지금 동계 세일이 계속 진행되는 가운데 오늘은 이제 동계용품 가운데 지금 그 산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산행 시에 꼭 필요한 아이젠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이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자주 산에 가시는 분들은 많이 가지고 다니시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한 번씩 가시는 분들은 아이젠이 뭐 필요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그 눈길이나 그런 빙판길에서 내려오실 때 정말 많이 넘어집니다. 특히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은 이게 넘어지게 되면은 이제 꼬리뼈 쪽이나 그런 엉치뼈 쪽에 큰 부상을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말 얼마 가지도 않는 거지만 이거 괜히 이거 돈 아낀다고 했다가 넘어지셔가지고 그 해 뜨는 거 보러 가거나 하셨을 때 이제 넘어지셔가지고 이제 다치는 분들을 종종 봤는데, 그게 뭡니까? 1년 한번 올 한 해 한번 잘 보내보자고 해서 해 뜨는 거 보러 갔더니만 괜히 다쳐서 오시거나 하시면은 속상하니까요. 아이젠 하나 챙겨 가셔가지고 그런 불상사가 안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아이젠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지 사이즈는 285, 270부터 285까지 신고요. 그 다음에 미디움 사이즈는 250부터 265까지, 그리고 스몰 사이즈는 230부터 245까지입니다. 그래서 아이젠 같은 경우는 조금 타이트하게 신는 게 좋습니다. 헐렁헐렁하게 신게 되면은 발에서 이제 아이젠이 돌아서 이제 더 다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타이트하게 신으시려면은 한 5mm 정도 작게 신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등산화로 해서 신게 되면은 등산화 정 사이즈에 맞춰서 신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산화 같은 경우는 이제 발등이 조금 높기 때문에 아이젠을 장착하시더라도 좀 타이트하게 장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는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고 있는데 스몰 사이즈 하나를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어떤 사이즈를 열더라도 전부 다 이제 똑같은 파우치 형태로 해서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파우치 형태로 담겨져 있고요. 그 중에 하나 스몰 사이즈를 하나 열어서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는 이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파우치로 해서 담겨져 있습니다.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고요. 좀 딱딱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보관하기가 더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자크를 열면은 안에 이렇게 두 개의 아이젠이 나옵니다. 이 아이젠 같은 경우는 위쪽은 이렇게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 왜 스테인레스 스틸로 했냐면은 그냥 스테인레스로만 할 수도 있지만 스테인레스로만 하게 되면 마모가 상당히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마모를 견디려면은 그래도 스틸 성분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줘야지만 오래 사용을 하시더라도 이 마모가 많이 일어나질 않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스틸을 들어가긴 했지만 이제 스틸이 들어감으로써 안 좋은 점도 있죠. 이제 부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사용하시고 나서는 바짝 건조를 하신 이후에 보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스테인레스라면은 이 자석이 달라붙지가 않겠죠. 그렇지만 얘네들은 스테인레스 스틸이기 때문에 자석이 이렇게 달라붙게 됩니다. 이게 스틸 성분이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 따라서 자석이 붙고 안 붙고가 차이가 나겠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건조하실 때는 바짝 말려서 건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한번 그 등산화에 신겨 놓은 걸 한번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등산화에 신겨져 있는 거고요. 이 코베아 마크라고 써져 있는 부분이 앞쪽이고요. 앞쪽 부분에는 그 등산화 코를 보호할 수 있는 이렇게 스테인리스 판이 붙어져 있고요. 뒤쪽에 보면 이렇게 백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양말 신듯이 그 우리 발가락부터 양말 신을 때 발가락부터 집어넣잖아요. 그래서 발가락부터 신으시고 뒤쪽을 축혀 신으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등산화일 경우에 정 사이즈로 가시고요. 일반 운동화나 그런 트레킹화를 신으실 때는 5mm 작게, 5mm 작게 가시면은 사용하시는데 조금 더 안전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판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톱니 모양의 이렇게 찡이 9개가 총 박혀 있습니다. 찡이 9개가 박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감 있게 쓸 수가 있고요. 고무 부분을 바짝 당겨 주셔야지 됩니다. 얘네들이 여기서 많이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 산행 시에 이게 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 고무 부분을 축혀 올려 가지고 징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끔, 최대한 안 움직이게끔 위로 끌어올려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안전하게 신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 사용을 하시고 나서 보관하실 때는 분명히 건조를 해서, 완벽한 건조를 해서 보관을 하는 거를 이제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즈는 S 사이즈고요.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연두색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 연두색, 아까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황색이고요. 그 다음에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나옵니다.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오고요. 그래서 보면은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발이 크신 분들은 라지를 신으시지만 미디움 사이즈도 상당히 많이 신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스몰 사이즈를 많이 신으시지만 이제 발이 좀 큰 분들 같은 경우는 요 미디움 사이즈도 많이 이제 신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타이트하게 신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을 갖다가 보관을 하실 때는 건조를 분명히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건조를 다 끝낸 이후에 케이스에 집어넣을 때는 막 어떻게 집어넣을지 몰라가지고 막 안 들어가게 되는데, 얘네들을 한쪽은 오른쪽, 하나는 또 왼쪽에 이렇게 넣으시고 이 두 개를 이렇게 만나서 자크를 닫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닫으시면 되는데, 이걸 갖다가 그렇게 안 하고 한쪽에다가 이렇게 넣고 이걸 닫으려고 하면은 이게 뚜껑이 잘 닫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닫으실 때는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 이런 식으로 넣고 이렇게 눌러서 닫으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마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이젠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요. 이제 지금 현재 나오는 이제 아이젠 종류는 워낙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코베아에서도 나오고 타사에서도 나오고 하지만 저희 이제 코베아 제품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어떤 사용하시다가 아이젠의 불량이 발생하거나 하더라도 AS가 꾸준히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AS 부분도 이제 무시 못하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저가라지만 한 번 신고 뭐 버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거 뭐 오래 신으면 뭐 10년도 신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건조만 잘해주시고 보관만 잘해주시고 만약에 고장났을 때 AS만 그때그때 꾸준히 받아주시면은 상당히 오래 쓰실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런 관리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상당히 오래 저렴한 가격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게 이렇게 동계용품 세일 품목 중에 하나인 아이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위쪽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그 다음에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